어떻게 해서 왕이 됐는지 정말 그 과정이 미스터리한 왕이 있습니다. 조선 제14대 왕 선조로 중종의 후궁인 창빈 안씨의 손자죠. 왕비 소생의 아들이 없어 후궁 자손에게 왕을 옹립한 첫 사례인데다 현직 왕이 후계자를 언급하지 않고 사망하자 왕비가 평소 왕이 마음에 둔 사람이라며 이름을 적어준 종이 한 장으로 왕이 된 특이한 경우입니다. 왕이 후사 없이 사망할 경우 후임 왕 결정 권한은 왕실 최고 어른에게 있는데 선조의 경우 대비가 있는 상황에서 왕비가 후계자를 지명한 셈이죠. 선조의 아버지 덕흥군은 중종의 구남 중 일곱째로 서열이 한창 후순위입니다. 게다가 선조는 덕흥군의 세 아들 중 막내이기에 아무도 예상 못한 말 그대로 어느 날 갑자기 왕이 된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선조가 왕이 된 과정은 미스터리 그 자체여서 호사가들은 선조가 명당덕, 조상덕, 귀인덕을 한꺼번에 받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먼저 명당덕을 한번 알아볼까요? 중종의 일곱째 아들 덕흥군은 성인이 됨에 따라 글밭 거주를 위해서 왕실에서 사직동에 집터를 정합니다. 그런데 덕흥군은 그 집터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중종을 찾아가서 집터에 암석이 많은 데다 물이 없어 우물을 만들 수 없다고 불만을 표출해서 중종이 터를 옮기도록 지시합니다. 그런데 해당 관청에서 현장 조사를 진행했는데 네 곳에 우물을 팠는데 네 곳 모두 물이 나왔습니다. 신하가 이 사실을 중종에게 보고하자 터를 옮기지 말라고 일러서 덕흥군은 할 수 없이 그곳에 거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덕흥군이 터가 마음에 안 든다며 옮기려 했던 이 집에서 훗날 생각지도 못한 왕이 탄생하자 세간에서는 집터덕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아 옮기라고 했던 곳이 알고 보니 왕을 배출할 명당이었던 거지요. 여기에 조상덕까지 더해집니다. 선조의 할머니 즉 중종의 후궁 창빈 안씨의 묘가 최고의 명당이어서 왕이 나왔다는 주장입니다. 창빈 안씨는 명종 4년인 1549년에 사망해 경기도 양주 장흥에 매장되었었는데 풍수가 불길하다고 해서 1년 뒤에 과천현 동작리, 즉 현재의 동작동 국립묘지로 옮겼습니다. 이후 자손에서 왕이 나오자 세간에서는 풍수가 좋은 곳으로 이장해서 조상덕을 본 것이라며 창빈묘를 동작릉이라 높여 불렀습니다. 현재 동작동 국립묘지에 있는 창빈 안씨묘는 이승만, 박정희, 김영삼, 김대중 등 전직 대통령의 묘로 둘러싸여 있는데 풍수지리 관계자들도 최고의 명당으로 꼽고 있습니다. 이처럼 명당덕과 조상덕으로 덕흥군 집안에서 왕이 나오게 되는데 덕흥군의 세 아들 중 막내가 행운의 주인공이 된 것은 귀인의 도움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는 스토리입니다.
결정적 신의 한 수가 된 그 귀인에 대해 알아볼까요? 인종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명종은 즉위 6년인 1551년에 아들을 낳고 세자로 책봉해 후계 구도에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즉위 18년인 1563년에 외아들인 순회세자가 13세의 나이로 요절함에 따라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죠. 명종은 왕비와 후궁 등 부인이 7명에 달했으나 아들은 인순왕후 심씨 소생의 순회세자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래도 당시 명종이 29세, 인순왕후가 31세로 젊어서 세자가 숨졌더라도 후계 문제가 그렇게 심각하게 거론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명종이 세자가 숨진 후 지병인 심열증이 심해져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했고 2년 뒤 어머니 문정왕후가 숨진 후에 더욱 악화돼서 신하들이 걱정하게 됩니다. 문정왕후가 숨진 직후인 명종 20년인 1565년 9월 명종이 몸져 앓아 눕자 대신들이 처음으로 후사 문제를 조심스럽게 꺼냅니다. 그렇지만 명종은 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갑자기 상태가 악화돼 인사불성이 되자 당황한 대신들이 병시중을 드는 인순왕후에게 혹시 명종이 평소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알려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에 인순왕후가 종이에 덕흥군의 셋째 균이라고 적어 보여줍니다. 훗날 선조가 되는 하성군이죠. 신하들은 국가 대사인 만큼 명종의 승인을 받은 것이어야 한다며 만약 승인을 받지 않았다면 명종의 상태가 호전될 때 이름 한자라도 어필로 써서 내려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인순왕후는 승인을 얻지 못합니다. 명종의 귀에 대고 세자 문제를 언급하려 하자 명종이 몸을 부르르 떨며 동요해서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포기합니다. 인순왕후는 다음날 대신들에게 이 같은 사실을 알린 뒤 종묘사직을 위한다는 생각에 자신이 독단적으로 세자 문제를 꺼냈다고 후회하면서 명종이 기력을 회복하면 그 문제를 아리겠다고 말해 후계자 문제는 일단 중단됩니다. 다행히 며칠 후 명종이 기력을 회복해 대신들을 불러놓고 세자를 세우는 일에 대해 언급합니다. 명종은 과인이 의식을 잃자 민심이 불안해질 것을 우려한 대신들이 왕후에게 세자 문제의 결정을 요청해서 왕후가 부득이 이름을 써서 내린 것을 이해한다 면서 이제 자신이 기력을 회복했으니 세자의 탄생을 차분히 기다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자신과 왕비가 아직 한창 나이이니 아들을 낳을 때까지 기다리자는 뜻이죠. 이로 볼 때 명종은 하성군을 좋게 보는 것과는 별개로 당장 후계자로 세울 뜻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하성군을 세자로 세우겠다는 생각이 있었다면 이미 소문이 파다하게 퍼진 만큼 이참에 세자로 책봉하는 것이 맞겠죠. 그런데 명종은 자신이 2년여 뒤에 갑자기 죽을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그래서 더 이상 세자에 대한 언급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명종이 평소 하성군을 총애한 것은 맞는 듯 같습니다. 실록에도 하성군을 특별하게 여기게 되는 일화가 소개되어 있죠. 명종이 어느 날 덕흥군의 아들 삼형제를 불러놓고 자신이 쓰던 관을 벗어 한번 써보라고 합니다. 이에 두 행은 써봤지만 하성군은 임금께서 쓰시는 것을 신하가 어찌 쓰겠습니까? 라며 사양했다고 합니다. 이에 명종이 임금과 아버지는 누가 더 중요한가? 라고 묻자 하성군은 임금과 어버이는 비록 같지 않으나 충효는 다를 것이 없습니다. 라고 답변하자 명종이 매우 기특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물론 선조가 왕이 된 이후에 기록된 것이어서 다소 미화된 측면이 있겠지만 아무튼 하성군이 형제들 중 돋보여 이를 명종이 좋게 본 것으로 보입니다. 인순왕후는 명종이 평소 조카들 중에서 하성군을 각별하게 여기는 것을 곁에서 지켜봤을 것이고, 때문에 명종이 하성군을 후사로 염두에 둔 것으로 생각해서 하성군을 지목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명종이 건강을 회복하면서 후계 문제는 일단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됩니다. 그런데 2년 뒤인 1567년 6월에 명종이 또다시 병세가 악화되면서 후계 문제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릅니다. 병이 깊어진 명종은 침상에 누워 연신 신음소리를 내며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상태가 심각함을 깨달은 인순왕후가 심야이지만은 대신들을 불렀고 영의정 이준경 등이 들어오자 내시가 영의정이 들어왔으니 정교하소서라고 말합니다. 명종은 잠시 눈을 뜨고 말을 하려 입을 움직였으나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영의정 이준경이 침상 아래로 가까이 다가가 큰 소리로 소신 이준경이 들어와 정교를 듣고자 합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누구를 후계자로 할 것인지 말해달라는 것이었죠. 그러나 명종은 입만 움직일 뿐 끝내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영의정, 이준경 등 신하들은 명종의 정교를 듣는 것을 포기하고 곁에 있는 인순왕후에게 상께서 말을 못하시는데 안에서 혹시 정교하신 일이 계셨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에 인순왕후는 지난번에 덕흥군의 셋째 아들 이균을 후사로 삼는다고 한 일을 경들 역시 알고 있을 것이요. 지금 그것으로 정하고자 하오 라고 말합니다. 영의정 이준경은 이런 상황에서는 내정께서 결정하는 것이 마땅하며 지금 정한 일은 상께서 이미 정하신 일이고 신들 역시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라고 화답합니다. 후계자를 지명할 권한을 가진 명종의 입에서는 후계자에 대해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았지만 대신들이 왕비가 언급한 하성군을 명종의 뜻으로 받아들인다고 하면서 중종의 칠남 덕흥군의 셋째 아들 하성군이 후계자로 결정됩니다. 만약 당시 신하들이 명종의 직접 언급이 없었음을 문제 삼았다면 왕실 최고 어른인 인종의 비 인성왕후가 구임한 결정권을 갖게 되어 왕이 달라질 수도 있었죠. 때문에 선조에게는 명종의 왕비 인순왕후가 일생 최대의 귀인인 셈이죠.
선조 관련 실록에는 명종이 하성군을 후계자로 여겨 스승을 임명해 학문을 가르치게 했고, 명종이 병으로 위독할 때 후계자 자격으로 병시중에 참여하도록 했다며 정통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명종이 하성군을 후계자로 언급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으며 명종이 위독했을 때 병시중을 들지도 않았습니다. 명종이 후사로 공식 인정한 적이 없기 때문이죠. 또 하성군만 스승을 두고 교육을 시킨 것도 아니었죠. 명종이 처음 의식을 잃었다 회복한 후에 조카인 왕손들에게 사부를 두게 해 학문을 가르치게 했는데, 그 대상은 중종의 다섯째 아들인 덕양군의 장남과 덕흥군의 삼형제 등 모두 4명이었습니다. 만약의 경우 이들 4명 중 1명을 후계자로 선택할 것으로 추정이 됐는데, 공교롭게도 덕흥군의 세 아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명종이 덕흥군의 세 아들을 각별하게 여긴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덕흥군은 명종 14년인 1559년에 숨졌는데 7년 후인 1563년에 명종의 외아들 순회세자가 13세로 요절하면서 명종의 대가 꺾이자 덕흥군 아들들이 세간의 관심을 받게 됩니다. 다른 왕손들에 비해 문정왕후와 명종이 호의적으로 대했기 때문이죠. 문정왕후의 동생으로 명종의 외삼촌인 윤원형도 덕흥군 아들들의 눈독을 들인 적이 있습니다. 윤원형은 순회세자 사망 후에 명종의 건강이 좋지 않자 자신의 딸을 덕흥군 아들과 혼사를 맺기 위해 덕흥군의 부인에게 억지로 혼약을 청했습니다. 명종이 죽으면 사위를 왕으로 삼아 임금의 장인으로서 권력을 행사하기 위한 계략이었죠. 그런데 이 같은 계략을 신하들이 알아챘고 첩 출신의 자식을 왕손과 결혼시키는 것은 예법에 맞지 않다며 강하게 반대합니다. 첩 출신으로 본부인을 쫓아내고 정실 부인이 된 정단정의 딸이기 때문이죠. 이에 명종이 대신이 종실과 혼인을 하는 것은 맞지 않다며 반대해 무위로 끝납니다. 비록 윤원형의 계획이 실패로 끝났지만 왕의 외척인 윤원형도 덕흥군의 아들들이 후계 승계에 가장 근접해 있다고 판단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하성군이 두 형과 여러 왕손들을 제치고 왕이 된 것은 인순왕후의 도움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순왕후가 명종의 평소 뜻이라며 하성군의 이름을 꼭 집어서 말했기 때문에 명종의 정규 없이도 명종의 뜻으로 받아들여지게 됐죠. 이처럼 조선 최초의 방계 출신으로 왕이 된 선조가 명종의 후계자가 된 과정이 명확하지 않아서 명당덕이다, 할머니 묘 이장덕이다 등 온갖 추측들이 떠돌았습니다. 명당덕, 조상덕은 훗날 결과를 보고 깨말칠 수 있는 것이지만 명종의 왕비 인순왕후의 도움은 온전히 본인의 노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선조가 평소 윗사람의 호감을 갖는 행동으로 명종과 인순왕후의 눈에 들었기에 가능했겠죠. 당시에는 후계자를 꿈꿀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평소 쌓은 좋은 이미지가 훗날 기회가 주어질 때 결정적 힘이 됐기에 오늘날에도 되새겨 볼 만한 처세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